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자, 영상이 좋아. 영상이 좋아.
자, 올라.
좋아, 좋아. 그렇지.
안 다치게. 오케이, 오케이. 아, 민호 패스야. 패스야.
우리 플레이 하면 돼. 아까 얘기했지. 동민아 거기 갈 필요 없잖아. 갈 필요 없잖아. 여기 대자, 여기 대자.
미안해, 미안해. 못 들었다.
성민이 좋아, 성민이
오케이, 미안, 미안. 민호 쏘리. 아, 세진 쏘리, 쏘리. 못 들었어.
자, 영상아. 영상아.
세진이 있다, 세진이도. 자, 위에서 하자. 한가 와, 빨리 와. 영상 올려. 야, 승현아, 끝나봐. 오케이. 민욱이, 민욱이.
안 돼, 민욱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가 해도 돼, 너가 해도 돼.
늦었다, 늦었다. 야.
자, 영범아. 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우리 플레이 하자, 우리 플레이.
뺏겼다, 뺏겼다. 쏘리, 쏘리.
형 옷 안 드려도 돼요?
어, 다 입었어.
오케이. 와, 영범! 플레이! 잠깐만, 잠깐만.
교체 상선이. 정수 들어간대.
네.
올라올 것 같아.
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바로 도망쳐. 도망쳐.
응, 다칠 수도 있어 지금 약간 격해져서.
야, 야, 야! 어, 계속 맞추자, 맞추자. 맞추자.
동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동호 출! 그렇지. 아, 여기 아니네. <laughs> 여기 뭔가 아니었어?
타이밍은 빨리.
아. 그래도 많이 나았다 이제.
다행이야.
아, 민수.
됐어. 오케이, 민규 good. 민규 good이야, 민규 good이야. 그렇지, 자 이거 움직여. 야, 이거 들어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수비.
야, 플레이 나쁘지 않아, 플레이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나 종아리 올라갔다. 원래는 아니 심한 거 아니야.
아, 너무 너무 실망적인데 진짜요?
뭐야 뭐야 뭐야.
근육 다 빠졌어 야. 야, 난 화요일에 훈련했는데 여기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진짜?
오반데 형 진짜 뭐.
어우, 동호.
우후.
지켜!
아니 옛날부터 근데 거기 아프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고 나면 항상 나는 괄약근이랑 하고 맨날 아픈 거야. 아니 거기가 항상 너무 아픈 거야.
응.
아, 그래서 그런가? 원래 뛰는 법을 안 이거 막 알려주잖아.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
와.
오케이.
이렇게 앞
뭐야, 민수인 줄 알았네.
이거를 그다음에 빨리 당겨.
민수존인데.
그래야 되는 거야.
야, 쟤 왜 쌤백 들어가서 골 넣냐?
지금 중원이가 내려온 것 같던데? 아닌가?
아, 그런가?
코어 등 근육이랑 엉덩이 밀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밀잖아. 밀고 다리 빨리 끊는 거야. 그래야 빨리.
아, 원영이가 내려간 것 같은데?
아, 원영이가?
원영이가 내려갔네.
그래서 이제 이 같은 애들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배가 이렇게 들리면 못 뛰는 거야.
갑자기 이렇게. 성형 이번 쿼터 안 하나?
나 13이었어.
야, 성아 메모했냐?
어, 했어. 메모했어.
역시.
종수가 넣었잖아.
또 넣었어?
아, 종아리 존나 약해져가지고.
3쿼터는 3쿼터 연속 뛰는 거야.
연속은 힘들어. 원래 한 1, 뭐 1, 3, 4 이렇게 1, 2, 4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맞아. 좀 안 그래도 체력 딸려가지고.
원영이 형 원영이 형 쌤백이?
그러면 원영이가 내려갔네.
저 원영이가
오, 어우, 좋았는데.
까비.
까비.
아빠 개지른다.
오, 야,
다친다. 야, 조심 조심.
조심.
오, 좋았다.
오.
어이, 오늘 애들 잘하네.
잘 돌린다 그래도.
원준이 슛 좋은데.
아우.
호준이 토크 한번 써야 되는데
제가 없을 것 같아.
잘 없네.
현규 정수 나무.
호준이가 저게 안 돼. 리턴.
아, 요즘 많이 좋아졌어 근데.
아, 근데 많이 좋아졌더라고.
많이 좋아졌어 형.
리턴, 호준이의 약점이 리턴이랑 이거 공중으로 오는 거 컨트롤 해는 거.
어, 공중볼 원래 개고수인데?
그래? 뭐 맨날 아니 내가 예전에 한번 하나 건너서 주니까 다 날려먹던데.
실전에서는 안 나오나 보네. <laughs> 실전에서는 안 되나 보다.
아직 실전에서 안 되나.
원래 그냥 연습할 때 하면은 맞아 맞아.
평컴에서도 하지 막 이렇게.
평범에서도 리턴 잘 주더라고.
왜 종혁이도 안 돼? 종혁이도 그러니까 종혁이 바운드 세 번 시킨 거 알지?
아, <laughs>
나이스 수비.
중원이 약간 가성비 따라서 살짝 잘 키우던데? 너한테 그거 살짝 물어보면
아 관심이 많긴 하더라고요.
중원이 주말에 팀 하려고 그러더라고.
비싸 보인다 딱 하면서 이제 약간 빌드업 같던데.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정서 이게 안 된다. 딱 봐, 중원이 나 주잖아. 근데 너가 나보다 살짝 뒤에 있잖아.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돌려쳐야 되거든. 뭔지 알지? 이렇게. 근데 이게 여기가 뻣뻣해서 안 되는 거야. 이게 여기서 멈춰 이게.
아
그러니까 공이 너한테 이렇게 안 가고 일로 이렇게 가더라고.
나 그거 토탈 피플 그거 PL 이제 끝났어.
이게 안 돼.
끝났어.
아, 그래? 원래 스타피플 언제 했는데?
야, 세국은 이제 씨, 완전 좋은 똑같네.
아, 원래 화요일만 했어? 거기서? 나 몰랐네.
기본기 연습해야 돼.
약간
실내에서 하던 거?
응.
아, 끝났구나.
아니 2층 그냥 원투 우리가 오기에는
잘 가야겠다. 나는 못 가.
왜?
그다음에
난 우산으로 못 가.
왜?
성주먹으로 한 5주에 한 번씩인 것 같고 허리 너무
목요일, 토요일 일주일에 이틀 하는 것도 되게 걱정하던데? 다친다고.
호주 거의 안 다치는데 요즘.
그다음에 그 사람도 좀 <clears throat> 우리랑 했던 사람 호단주?
뭐,
아, 그래?
그분도 계속 나오더라.
그렇죠.
그분은 피지컬이 좋은데.
아, 레프리! 약간 WS 없을 때만
저 이거 같이
그냥 상당히 자연스러운데.
중원이랑 부딪혔나 봐요.
다른 사람이
아, 다른 분이 교체했어.
민수 오늘 텐션 12시인데? 뭐야?
무슨 지렸어.
아니, 세로에서 왜 센터백 보는 거야?
아니 슛을 개 잘한다 진짜.
너무 쟁쟁해서? 중거리 슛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아, 코너킥
아, 오늘 좋았어.
12시고 터진 날이 조금 안 찍히나 보다. 거의 그냥 크로스야 그냥.
이것도 다시 등판이네.
드리블 좋지 않아.
이러면 이제 또 약간 이제 또 서로 싸울 수도 있다.
너무 뛰어다니던데?
빌런이 하나 또 들어왔어.
<laughs> 누비고 다니던데?
형이 왜 이렇게 심해요? 두 쿼터밖에 안 됐으면서.
너보다 한 살이 많아가지고 찬바람 맞으면
이게 딱
담배 두 번 피고 왔잖아 대신.
여기가 한 게 약간 아마추어끼리 하면은 괜찮은데 선수를 만나면
어이구. 오.
코너킥 헤딩을 못하겠어.
나 그래도 너 잘 어울리더라.
이게 하는 거랑
진짜 오늘 올렸어?
뭔가
오늘 올렸어?
3명 이상은 진짜
그래서 하나 정수가 먹었잖아 헤딩으로.
저 패스가 돌아가는 게
아, 그랬나?
어.
근데 세로 때
어시도 했어 그러면?
어.
아, 헤딩골 너가 올린 거야?
어.
선출끼리도 좀 다른 것 같아요.
딱 신중하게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툭 얹어주는 식으로 이렇게 차던데. 그래서
은찬이 희연이보다 나.
아, 그럼.
<laughs>
내가 올려야 되는데 형님도 선수 시켜가지고.
그리고 너무 저는 조금 힘들다.
헤딩 해야지 희연이 같은.
그러니까 제대로 올리는 사람이 없던데, 요즘.
이게 다들 열정이 너무 세니까.
내가 올려야 되는데.
선출도
좋아 좋아 동호 동호 동호.
질 게임 한다고는 하지만 막상 이제 경기 뛰면
아니 양쪽 동호인 게 개웃기다.
그치.
<laughs> 그러니까
동호지, 너?
그래도 우리도 이제 세 명 들어오고 하니까 그러니까 건우가 추구하는 축구가 솔직히 아마추어에서
둘 다 비슷해.
종혁이는 저번 주에 포항 내려갔다 왔더만.
근데 그
네.
출장 가 있어가지고.
주기까지는 안 되더라도 좀 어느 정도는 몸을 돌려야 재밌는 것 같더라고. 나도 최대한 돌리려고 애교를 하는데 아직 세로만큼은 사실 안 돼. 세로 진짜 돌리는 거 예술이야. 세로랑 아마추어의 차이야.
민성이
흘리는 거.
민성이.
미드에서 흘리면
중앙이 확실히 세니까 이게 뭔가 게임이 져도
됐다.
재밌게 하고.
민성이.
저는 센터백이었잖아요. 그럼 일단 무조건 골킥 가면 무조건 저한테
골 3호팀이야.
아, 맞아 맞아.
오, 정수 어시도 했네.
무조건 패스 짜고 킥 차면 바로 욕먹고
맞아, 아까 더 열심히 얘기했는데 정수가 정수 형이 봐줬다고.
우리 골키퍼가 약했잖아. 그래서 세로가
키퍼가 이제 저보다 막내였으니까.
너무 무조건 패스.
무조건 때리는 게 너무 잘 내주더라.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었다.
근데 이제 또 빌드업 하다 보니까 패스 패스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정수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었구나 진짜.
압박 세거나 이러면. 그래서 압박 조금이라도 센 팀만 나면
그러니까
아, 수비 가담 좋아 정수.
세로가 경기력 다 좋아놓고 저희한테 지는 이유가 잘 돌렸는데 압박이 그냥 먹히고 이러면 이제 뭐야 혜성 씨 막 화내고.
근데 저희가
아,
나 또 부딪히는 줄 알았어.
그리고 좀 결정력이 없던 것 같기도 했어요.
아, 새벽
그냥 공격수가 없었어가지고.
새벽 진짜 잘하더라.
근데 새벽이 형이 근데 진짜 한 번씩 해줘요.
아, 근데 MBO 상대로 한 골 넣었다는데?
아니 진짜 그 대회 때도
네.
거의 막 새벽이 형만 빼놓고.
오.
그래서 강팀 상대로 골 잘 넣는다.
맞아요.
아, 좀 더
어려운 거 잘 넣어요.
<laughs> 쉬운 걸 넣어야 다 부상이라서 못 나온다는데.
근데 또 멀어가지고
집이 어딘데? 강동구 아니야?
그렇지, 내
송파?
아우.
집이 가까운데?
동선이
차 있을 거 아니야?
왜?
차
새벽이 뭐 있을 거예요.
분자 애들 염수랑 깜보 분자 오고
설정 없으면 좋던데. 아,
왜? 선이랑
새벽도 잘하던데 저번에 한 번 시켰는데.
아,
왜?
잘하던데.
야무지게.
뭐 그럼 맨날 그럼 뭐 아차 사는 근데 같이 가자는 쓰냐고.
등산? 등산도 같이 하면 재밌잖아.
클라이밍 가면 맨날 사먹고.
클라이밍도 괜찮지. 아니, 술 먹을 거 아니야.
술 먹어야지. 왜? 이성이 술 잘 먹잖아.
내가
응.
오!
천천히 천천히.
돌아 상수야. 돌아 그냥 그런 거.
아, 허리 아파. 몸이 약해졌어. 허리가 아프고 막.
아, 형.
아, 약해졌어.
상당히 이거 의외 모습이긴 하다.
어.
6주를 아무것도 안 했더니 와.
너무 큰일 났는데 진짜?
이거 같다, aging curve.
맨날 주 5일, 주 6일 운동하던 놈이.
그러니까.
그니까 아, 이거 안 하니까
상이 진짜 오래 가는데 형 이번에.
이게 햄스트링이랑 똑같대.
전환이 됐는데. 아 이거 전환이야 전환.
빨리 패스해!
동호 동호.
아, 저거 씨.
우리가 왼쪽을 못 봐준다.
누가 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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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호.
아 까비.
아우 동호 좋다.
오케이.
아.
치열하다 저쪽은.
그래 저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그리고
상대 오른쪽이랑 우리 왼쪽은 치열하다. 갔다 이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그
콜 하라고 콜!
원준이 원준.
올려 올려!
역습 역습. 역습 축구다 진짜.
어우.
까비.
성희도 녹슬었어. 템포가 너무 느려. 나가 딱 올려줘야 되는 타이밍이.
아니 차원물 좀 빼고 올게 더.
뭐?
차가운 물이 뭐야?
창원물 좀 더 빼고 올게.
차가운 물. <laughs>
아직 서울 사람 아니야.
아니 야, 볼 전개됐는데 네가 안 올라가니까 저 크게 못 쓰잖아 경기장을.
오우.
네가 거기서 올라가서 형준이 붙어줘야 되는데. 진짜.
형이 아까 트래킹 지리던데 안 아까? 아까 봤어.
트래핑 하면 뭐해 그거.
<laughs> 뭐해?
그래도 확실히 오른쪽에 놓으니까 트래핑 잘하긴 하더라. 왼쪽에 있으면 맨날 <laughs> 어 이러면서 맨날.
트래킹 좋아 진짜 형이.
바퀴볼의 힘이.
그러니까.
그 성수형님 그 원래 저희랑 막 할 때는 엄청 잘하시는 분 한 명 있지 않았어요?
그거 나야.
윤서 아니야, 윤서?
윤서.
나
윤서랑 왼발잡이 그 동안이. 걔 근데 오다리가 심해가지고
와우.
아,
이게 오다리가 심하니까 발목 인대가 자꾸
다쳤어요?
한 번 다쳤는데 이제 축구 접었잖아.
아, 진짜 윤서 보고 싶네.
엄청 속상해.
민수 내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수비할 때 한 번 그 기억나는데 그분이 엄청 잘했던 것 같아요.
윤서 잘해.
윤서였을 거야 아마 그때가 세로랑 많이 할 때.
아, 윤서 진짜 재밌었는데. 나 윤서 주원이 나올 때 제일 재밌었어요.
아니 내가 그래서 꿈꿨던 라인업 이제 윤서, 건우, 호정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다 나가리 돼가지고. <laughs>
어우.
아, 건우는 왜 안 나와요?
건우 추워서 안 나온다.
아, 추워서 안 나오네?
<laughs> 추워서 안 나온대.
찐 고수다.
야, 한 3개월 쉬겠는데 그러면?
진짜 고수.
<laughs> 오늘 정도면 할만한데.
그니까.
오늘 정도 괜찮은데.
진짜.
이렇게 했어. 그 주원이는
주원이는 바빠. 걔 바빠. ESTJ라 쉬는 날이 없어.
주원이도 보고 싶네.
주원이랑 하면 재밌지.
아, 윤서.
아우.
오.
정수가 날려먹기!
아!
아!
뭐야 그거!
<laughs>
<laughs> 스트라이커가 어디냐고.
ZD 해야지!
나 같은 수비수가 저렇게 하지.
이렇게 쉽다니.
야, 그래 두 골 넣었어 오늘 정수.
이게 어시도 많이 했더라고. 정수 포지션도 바뀌었는데.
정수 주고 가기 정수 잘해. 정수도 이제 약간 그 aging curve가 오는 거야. 마냥 앞만 보고 달리기엔 몸이 힘들어서 혹해지는 거야. 뒷몸으로 가라고 맨날 얘기하잖아.
맞아.
정수가 97인가? 97? 우중이랑 동갑이니까 97.
97년.
아, 97.
에이징 커브 올 때가 아니네 아직.
아, 발바닥 하지 말라니까, 씨. 나는 공격적인 역할 더 해야 돼.
아이고.
아, 발바닥 하면 안 돼.
첫 골인가? 아이고 까비다.
이거 한번 뚫렸네. 발바닥 하면 안 돼. 원준이가 발바닥을 진짜 많이 쓰더라고. 근데 이제 오늘 같은 날 이제 쓰면 이제 삑 이러면 이제 아, 원준이. 오.
아우 중원이 좋아.
나는 그냥 사이드 줬으면 좋겠어. <laughs> 그냥 주면 통인데.
아, 왜 자꾸 이렇게 뻥뻥 뚫려 근데?
가운데가 없어서 원준이랑 중원이랑 다 올라가 있잖아. 그러니까 사이드백 올라가 있으면 쟤네는 올라가면 안 돼, 사실.
커버해줘야 되는데.
그치. 네 명은 수비해야지. 두 명이서 수비하면 진짜 어떻게 막아.
그러니까 지금 계속 뻥뻥 뚫려.
더 힘들어.
어렵다.
이제 약간 다 적응해가지고 롱킥도 좀 되는 것 같아.
잘 돌아.
오.
오.
헤이.
오. 주고, 그렇지.
Good.
예, 아, 베스트.
정수고.
좋아, 전환 good.
베스트, 베스트.
정수 good. 애들 잘 뛰댕기네.
아, 타이밍인데.
그 축구장에서 가는 길에.
오.
오, 깝이다.
누구임?
우중이.
우중이 골대 맞았어.
좋았다.
나 왜 동뜨기는데?
아, 방금 좋았다 방금.
아, 성선아, 너 핸드폰.
아, 고마워.
아, 좋았다.
바로.
전매특허, 전매특허.
아니, 진짜.
<laughs> 패시브, 패시브.
진짜 자연스러워.
<laughs> 저건 안 줄 수가 없어.
팔 벌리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 진짜 자연스러워.
맞아. 타이밍이 그 진짜 지린다.
저건 진짜 자타공인 넘버 원인 것 같아, 진짜.
응.
특히 페널티 박스 안에 들어가면 무조건.
야, 역습 봐야 돼.
반칙을 안 줄 수가 없어.
아, 이거 각도 어떻게 멋있게 찍냐?
저 안으로 들어가.
아씨.
<laughs>
민성이 이번에 오른 주발이다 주발.
주방이다.
아, 근데 저 뒤꿈치를 너무 뛰었다. 뒤꿈치를 너무 뛰었어.
와, 대단이야.
녹음.
아. <laughs> 민성이 존나 비웃겠네 이거. <laughs>
아 내가 이러면서 막 확대해서 막
뒤꿈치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실점하면 안 돼.
어휴.
근데
어우, 동우 와, 기가 막히네.
그렇지? 다를 것 같아 전혀.
어이구.
다르겠지? 프리킥은 뚝 떨어져야 되잖아.
나이스.
나이스.
저거 좋아.
건너편을 했는데
원준이가 왼쪽이 좋더라고.
Step over 한번 하고 치는 게 좋아.
아니 원준이
근데 직선만 가서 이렇게 이런 딱 횡도 가고 막 하면 좋은데.
안 보니까 한 거야.
원준이가 슛도 좋아.
그러니까 슛 파워 끝에 지르게 넣었잖아.
오.
국민 넣어야겠다 오늘.
어?
오, 잘했는데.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수비하자.
아우, 동호 좋다.
오케이.
동호 거.
어, 전화 왔다. 큰일 났다 이거.
얘 지금 바짝 가야 되는데.
엄마 꺼 꺼 꺼.
어떻게 그 뭐야, 오른쪽이야?
종료 빨간 거지, 빨간 거.
이거 이거?
어.
지금 바짝 가고 이제 나올 때 이렇게 알잖아요.
이론은 알지. 이론은 알지.
뒤돌아 있을 때 바짝하고 갈고리.
딱 갈라 그러면.